폭풍이 지나간 들판 위 한 남자가 조용히 무릎을 꿇고 있었습니다. 그는 욥이었습니다. 오랫동안 고통과 혼란 속에서 하나님께 외치던 그는 마침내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앞에 깊은 침묵이 내려앉아 있었습니다. 욥은 고개를 들었습니다. 폭풍 속에서 말씀하셨던 하나님의 웅장한 음성이 아직도 그의 가슴속을 울리고 있었습니다. 그는 낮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주님, 주님은 못하실 일이 없습니다. 주님의 계획은 누구도 막지 못합니다. 그의 목소리는 떨렸고 눈엔 눈물이 고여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얼마나 작은 존재인지 얼마나 많은 것을 알지 못한 채 하나님 앞에서 감히 따지고 말했던 것을 깨달았습니다. 욥은 입술을 떨며 고백했습니다. 내가 알지 못하는 것을 말했습니다. 주님을 귀로만 들었었는데 이제는 제 눈으로 주님을 배움나이다. 말을 멈춘 그는 두 손으로 얼굴을 감싸며 조용히 울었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티끌과 재 가운데서 회개합니다. 그의 회개는 비난이 아닌 깨달음이었습니다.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이 여전히 자신과 함께 계셨음을 이제야 온전히 알게 된 것이었습니다. 그의 고백이 끝나자 하나님은 욥의 친구들에게 돌이키라 말씀하셨습니다. 잘못된 판단으로 욥을 정죄했던 그들에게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욥은 나의 종이다. 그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것이다. 친구들의 잘못을 대신하여 욥이 기도할 때 하나님은 그들의 죄를 용서하셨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욥이 친구들을 위해 기도했을 때 하나님은 욥의 모든 것을 회복시키셨습니다. 그가 이전에 가졌던 것보다 두 배나 더 많은 복을 주셨습니다. 잃었던 재산이 돌아왔고 친척과 친구들이 다시 그에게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에게 다시 아들과 딸들을 주셨습니다. 욥의 딸들은 그 땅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인으로 이름을 남겼습니다. 욥은 오랜 세월을 복되게 살았고 자녀들과 손주들까지 보는 축복을 누리며 평안히 생을 마쳤습니다. 그의 마지막은 고통이 아닌 평화와 기쁨이었습니다. 욥은 가장 어두운 순간에도 하나님께서 자신을 잊지 않으셨다는 것을 마지막에야 깊이 깨달았습니다. 때로는 우리도 고통이 깊어지면 하나님이 멀리 계신 것처럼 느낍니다. 하지만 욥은 말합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듣고 계십니다. 감사합니다.